안녕하세요. 아무나 팔사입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오늘은 정이 많은 사람 여섯 가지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말하기 전에 먼저 도와준다. 두 번째, 상대방 말을 잘 들어준다. 세 번째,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한다. 네 번째, 눈치가 빠르고 감성적이다. 다섯 번째, 받기보다는 주는 걸 좋아한다. 여섯 번째, 작은 일에도 진심을 다한다. 여러분들 지인분들 중에는 몇 분이나 계신가요? 아니면 지인분들이 본인을 봤을 때 몇 개나 해당된다고 생각하실까요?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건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맙시다. 어제보다 더 나은 내일을 응원합니다. 안녕!